카네이션 혁명, 폭력 없는 포르투갈의 민주화 운동. 천구백칠십사 년 사월 이십오일 포르투갈에서는 군사 쿠데타가 발발했습니다. 이 쿠데타는 독특하게도 폭력 없이 진행되었으며 카네이션 혁명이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. 이 혁명은 포르투갈을 사십팔 년간 지배한 독재 정권을 종식시키고 민주주의를 회복한 역사적 사건입니다. 카네이션 혁명은 무엇보다 평화적인 방법으로 진행된 점에서 큰 의의를 가집니다. 군인들과 시민들은 서로에게 카네이션 꽃을 꽂아주며 새로운 시작을 알렸습니다. 이 장면은 포르투갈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평화와 화합의 상징으로 남게 되었습니다. 혁명 이후 포르투갈은 신속하게 민주적인 제도를 수립하고 여러 정치적, 사회적 개혁을 진행했습니다. 이는 민주주의가 어떻게 폭력이 아닌 대화와 이해를 통해 성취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. 카네이션 혁명은 또한 군사 독재에 맞서는 국민의 힘과 연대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 이 혁명을 통해 포르투갈 국민은 자유와 정의, 민주주의를 위한 그들의 의지를 전 세계에 보여주었습니다. 이 사건은 현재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전달합니다. 폭력 없는 변화는 가능하며 평화적인 방법으로도 큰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것을 카네이션 혁명은 증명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